갑자기 타이슨의 명언이 생각이 나네요. 누구든지 계획은 있다. 처맞기 전까지는. 그래서 한마디 해주고 있습니다. 안 처맞으면 됩니다. 근처 오지도 못할 건데 뭐. <laughs> 스닥이 이 새끼는 뭐 시작부터 발작 버튼입니까? 아이 뭔데 이건 또. 아 진짜 시작부터 장난질이냐. 손모가지 잘라버려야 돼 이 새끼. 이거 타짜네. 어디서 고니를 구해왔어. 아 진짜.
오, 노엘님 수익 대박이네요. 축하드려요.
오늘 낮에 좀 계약서 많이 해갖고 일부 멘징을 좀 했는데 이 낮에 당해서 그런가 이 새끼 고니를 데리고 왔어요. 아까 낮 시간만 하더라도 타짜라기보다는 그냥 동네에서 좀 화투 좀 친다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지금 고니가 왔어. 지금 하면 안 되겠는데? <laughs> 오늘의 계획은 돈을 갖고 튀어라. 오늘은 인정사정 없습니다. 그냥 있는 그대로 확실한 자리에서는 볼륨을 크게 들어가서 확 치고 나오고 짧고 굵게 그냥 기둥 뽑아버리고 완전 그냥 어? 기스 다 내고 어? 넥 슬라이스 날리고 오늘 뒤졌습니다.
마이클 노엘슨 빙의하십니까?
마이클 노엘슨이 뭐가 필요합니까? 총 한 자루면 되는데 타이슨이라고 앞에 있어봤자 뭐 권총 한 자루면 끝나는데. <laughs> 오늘 그럴 거예요. 스닥이는 총 한 자루 들고 가까이 오지도 못합니다. 어? 갑자기 타이슨의 명언이 생각이 나네요. 누구든지 계획은 있다. 처맞기 전까지는. 그래서 한마디 해주고 있습니다. 안 처맞으면 됩니다. 근처 오지도 못할 건데 뭐. <laughs>
오늘 컨셉 이 갈고 총 닦고.
아, 네 깜짝 놀랐네. 글을 잘못 봤어. 총 닦고가 아니고 똥 닦고로 봤어. 그래서 오늘 컨셉이 이 갈고 똥 닦고인 줄 알았어. <laughs>
오늘 롱 보시나요?
오늘은 아무 방향도 안 봅니다. 그냥 스닥이 가는 대로 총 갈길 거예요. 대가리 갖고 와. 오늘 가는 곳마다 총 다 갈길 겁니다.
노엘님 어제 단탄 패키지 리뷰 이벤트 후기 안 써주셨어요.
저를 두 번 죽이시네요, 본인님. 어, 어제 사천만 원 넘게 손실 본 것도 가슴 아픈데. <laughs> 단탄 패키지 제가 리뷰 이벤트 별점 다섯 개로 할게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요단강의 단, 아오지 탄강의 탄, 단탄 패키지 풀코스로 즐길 수 있도록 리뷰 잘 적을게요. <laughs> 저번에 다들 기억나시죠? 수닥이가 저한테 리베이트로 사백만 원 준 거. 근데 이번에 어제 리베이트 십 배인 사천만 원을 가져갔더라고? 와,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예요. 오늘 제가 스닥이 단탄 패키지 태워 보내드릴게. 영업 많이 하십시오.
오늘 수익 어떤 포지션으로 수익 났는지 설명 가능할까요?
지금 큰사람님께서 질문을 두 번째 하셔가지고 한번 설명을 드리고 제가 다른 분이 설명해달라고 하시면 어 제가 차라리 그 시, 방송 시간대로 돌아가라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우선 제가 오늘 매매 방향이 어땠냐면요, 저 이거 top 찍고 눌리자마자 저는 계속 매도만 봤어요. 매도, 오로지 매도. 제 개인적인 견해인데요, 중요 마디값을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십 분봉 기준으로 중요한 거 이백오십사 점 칠오, 그 다음에 백구십이, 그 다음에 백육십사, 그 다음에 백오십칠 이렇게 있거든요. 백육십사에서 백오십칠까지는 타이트하기 때문에 현재 밑으로는 십 분봉 기준으로 이렇게 보입니다. 다들 참고하세요. 매수 한번 더 가볼게요. 삼 분봉의 상승 divergence 어, 만들어져서 일단 십 퍼센트 손절 잡고 들어갔어요.
손절 났네요. <laughs> 거의 기부했네. 이 분 만에 백만 원 빨렸네. 와, 기부 수준이네, 기부 수준. 자, 매수 다시 도전해 볼게요. 이백이십 점 오공 매수, 삼 분봉에 잠자리형 도지까지 만들었어요. 다시 매수 도전해 보겠습니다. 자, 김성님 청산했으니까 좀 더 올라가자 쓰다가 너 원래 그런 거 잘하잖아. <laughs>
너 인성 문제 있어?
청산할게요. 아, 도저히 오줌 마려워서 안되겠다. 화장실 한번 갔다 와서 해야겠어요. 와, 이거 또 본장이라서 못 잡고 있겠다. 아씨, 오줌이, 아, 내 수익을 놓칠 수도 있어. 이러면 또 황금 오줌 싸는 건데 조졌네 이거. 오, 사, 삼, 이, 일. 본장 스타트. 자, 매도 진입할게요. 이백삼십이 점 공공 매도. 현재 계속 이평선이 눕고 있어요. 삼 분에서. 이번에는 길게 좀 바라보겠습니다. 청산할게요. 자, 멘징 끝. 다 멘징했습니다. 어제 손실 다 멘징하고 나왔네요. 딱 멘징했어요. 아까 말씀드렸던 첫 번째 마디값이 백육십이라고 했잖아요. 백육십을 좀 주의해라. 백육십에서 어, 반등을 하네요. 아이고, 다행히도 잘 청산했다. 아, 맞다. 요거 가져가라 그래요. 어, 스닥이 제가 일단은 오늘 멘징까지 했으니까 스닥이 내가 아오지 탄광 보낸다 했잖아요. 이거 스닥이 통해서 보내드릴게요. 그거 걸어 놓으십시오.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노엘 다녀갔다고. <laughs> 회장님도 멘징 축하드립니다. 아유, 다들 멘징했어. 멘징의 날 선서 이십오 년 팔월 이십일일 멘징의 날로 정하겠습니다. 선서. <laughs>